자, 다음 읽겠습니다.
황희씨는 중국성 아니야?
자, 입 닥쳐.
그 중독성이 중국이
아니, 나 중국이 아니고
빨리 읽읍시다, 빨리.
중국하기 아니에요?
그럴걸?
아, 지금
엄청 빠르게 읽어주세요.
어?
엄청 빠르게.
왜요?
중기 중국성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수능 준비하니까 영어 수능 준비해야 돼.
김천, 김천에서 왔어.
중국말 써가지고.
생물이라 중국이니까.
자, 시작하겠습니다.
음.
쌤, 저 단어 점수 육십칠 점 오 점.
알았어요. 몇 점?
아, 저 삼십 점 뭐예요 도대체?
누가 한 건데?
몰라요.
박성준이요.
아, 근데 그거 에이디
팔십칠?
육십칠 점 오.
에이디 쌤들이
육십칠?
네.
틀린 거랑 맞은 거 반대로 써가지고 그래요.
삼십칠이나 육십칠이나.
어, 그,
쌤,
어?
두 배가 차이가 나는
우성이가 C타입 충전기 달래요.
어?
우성이가 C타입 충전기 빌려달래요.
뭐 싫은데요?
충전기, 충, 충전, 아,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돼.
이, 충전하면 게임이나 처할 거면서.
빌려달라는데?
자, 이렇게 묶어보세요. By noticing, uh, noticing the relation. 자, 그 어, 관계를 알아차리면서 뭐와 뭐 사이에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는데요. 자, their own actions. 어, 그들의 행동과 resultant external changes. 외, 어, 그 결과로 오는 외부의 변화를 인식함으로써 뭐 한다? 유아들은 self-efficacy라고 말하는데 self-efficacy라고 하는 건 자아효능감. 자아효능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무언가를 했을 때 변화가 있음을 인지하는 것입니다. 오케이. 자, 자아효능감 여기 동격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감각인데 무슨 감각이냐면 they are agent of perceived changes. 그러니까 그들이 인식한 변화의 에이전트라고 하는데 에이전트가 무슨 말이에요?
주체자.
주체라는 말입니다. 오케이. 자, 이 that 정체가 뭘까요, 김범준?
접속사.
아, 무슨 접속사?
동격.
아, 동격, 동격. 그러니까 뭐뭐라는 감각이다. 자, 자아 효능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비록, 예, 비록 어, 유아들은 can notice, 어, 알아차릴 수가 있어요. 뭐를? The effect, 효과 혹은 결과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들의 행동 어디에 대해서? 어, 신체적인, 물리적인 환경에 대해서. 다시 물리적인 환경에 어, 대한 자기들의 행동의 결과를 인식할 수 있긴 하지만 It is in early social interactions that infants most readily perceive the consequence of their actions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자, 고급이다. it이 뭐지?
가주어.
가주어인가요?
가,
와우.
가주어인가요?
가져요.
가주어 맞습니까?
예.
어, 가주어가 맞는지 한번 볼까? 가주어라면 여기 봐봐. It is in early social interactions. 부사가 보어가 될 수 있나요?
아니요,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음, 그, 그럼 가주어 진주어 맞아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아니죠.
어.
그래도 맞는 것 같아요.
아,
는 절대 아닌 것 같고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어.
이때 강조구문.
어? 오케이, 알았노.
아씨.
이때 강조구문.
아, 방금 말하려고 각재했는데 갑자기 말해버리면 어떡해.
자, 박밑임. 박밑임입니다. 박밑임.
아, 저 좋은 학교에서 그냥
아, 말하려고 각재고 있었다니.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진짜.
자, it that 강조구문은 원- 원문 그대로 썼던 원문 그대로 그냥 어, 구문 분석 해놓으시면 돼. 자, 언제이다. 어, 유아들이 readily 쉽게 perceive 인식하는 거야. 거의 가장 쉽게 인식하는 거야. 결과를 가장 쉽게, 그들의 행동에 대한 결과를 가장 쉽게 인식하는 것은 언제? 초기 사회 상호작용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해됐습니까? 그럼 유아들은 초기 상호작용을 통해서 그들의 자아 효능감을 발달시킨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 문장이 주제문입니다. although부터 여기까지. although부터 여기까지 형광펜 쳐보도록 하겠다. 아, 어그로 어그로.
쌤, 무서운 거 진짜 안 빌려준다는데요?
어. 빌려서 꽂을 데가 없는데요?
저 있어요, 저기.
어디?
저기.
어디?
저기.
어,
여기 안 되는데요?
절도야.
나 다 꽂았는데. 안 사요.
자, 그럼 초기 사회 상호작용에서 그들은 결과를 인식합니다 라는 내용을 말하고 싶은데 이 문장은 어떻게 이해하셔야 되냐면 주제 문장하고 그 주제로부터 나오는 어떤 결론 문장 요렇게 해가지고 두 개로 합치시면 어, 선택지에 문항이 나올 것입니다. 자, 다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perceptual, 어, 사람들은 have perceptual characteristic 뭐를 가지고 있어? 어, 인식의 어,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자, 그것은 뭐 하고 있냐면 딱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irtual, 어, virtually래요. Virtually가 무슨 말 virtually?
Visually요?
Virtually.
아, virtually요?
어. 실제로, 실제로입니다. 실제로 뭐 assure 확실하게 하는 거야.
아, 실제로.
that 이하를. 뭐라는 것을? 유아들이 orient toward 향하도록 하는, 그들을 향하도록 하는 신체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유아들이 향하도록 하는 신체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자, they have visually 그들은 뭐 하고 있어? 어, visually contrasting and moving faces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시각적으로 대조적이고 움직이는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 이런 거 있잖아. 애기들 보면은 딱 뭐 이렇게 깍 뭐 이런 거 하잖아요. 해봤지?
어, 그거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서 어, 그 사람들은 여기서는 또 주의해야 되는 거 지칭에 주의해 주세요. 지칭 주의. They가 누군지를 잘 봐야 돼. 자, 사람들은 사람들은 produce sound, 소리를 만들어요. 깍 이러면서 소리를 만들고 provide touch, 만져주고 and have interesting smell, 어, 흥미로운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건 뭐다? 그들의 감각 인식적인 특징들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서 in addition, 게다가 사람들은 engage with infants, in, 어, 유아와 함께 engage with 한데 무슨 말인가? engage with. engage with.
같이 참여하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참여.
참여는 in 입니다. 이거 그 그거라고 involve with랑 involve in처럼 생각하면 돼요. 관련시키다라는 말이거든. 그래서 관계를 맺다. 자, 그래서 사람들은 관계를 맺는데 뭐함으로써? exaggerating their facial 어, expression, 그들의 표정을 과장하면서 그들의 표정을 과장하면서 그리고 inflecting their voice. inflect 밑에 뭐라고 나와 있죠?
조절하다.
조절하다.
어, 조절해요. 그들의 목소리를 조절하면서 어떤 방식으로? 자, 관계 부사입니다. 관계 부사야. 어, 유아들이 find, 아, 관계 부사 아니고 관계 대명사입니다. 미안. 관계 대명사입니다. 유아들이, 여기 주의해서 여기, 여기가 원문에서 출제된 문법이야. 유아들이 뭐 하다고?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방식으로. 오케이. 유아들이 매력적이다라고 느끼는 방식으로. 자, 목적어가 ways기 때문에 이거 ing로 가져온 겁니다. 알겠지? 유아들이 매력적이다라고 느끼는 방식으로 라고 말하고 있는데 어찌됐건 이 표정이라고 하는 거나 목소리라고 하는 것은 다 뭐다? 요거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기들을 이끌어낼 수 있는, 아기들을 향하게 하는 어, 이 감각적 특징을 가지고 있다. 김우성 이해했습니까? 음. 됐나요, 임세관? 지워도 되나요? 항의를 빨리 하세요.
아, 피자에 진짜 저 괴롭혀.
괴롭혀요?
아니요.
뭐 하세요? 아, 오케이.
널 뻔하게.
자, but, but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한 거. 그럼 여기서부터 얘가 하고자 하는 말은 뭐냐면 이제 어 그럼에도 내가 할 말은 요렇습니다라는 느낌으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아, 중요하게도 어, these antics라고 antic 밑에 뭐라고 나와있지?
익살스러운 행동.
익살스러운 행동들은 are responsive. 어, 반응할 만합니다. 누구한테?
아기의 목소리, 표정, 움직임에 반응적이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자, 이 문장은 왜 등장했냐면 뭐냐면 일단 어, people이라고 칭해지는 people이라고 칭해지는 어른들의 감각적 신호가 유아에게 들어갔어요. 어른들의 감각적 신호가 유아한테 들어갔는데 반대로 유아도 어른에게 그 행동의 결과를 볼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됐나? 어, 예를 들면 아기가 갑자기 어, 팔을 쭉 펴면 어른들이 막 웃어요. 그럼 그거 계속 하는 거예요, 아기는. 오케이? 자기도 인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문장이 아니고 더 읽어야지. 자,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 Vary the pace. 어, 속도를 다르게 하거나 강도를 다르게 해요. 그들의 행동을. 자, 이거 people입니다. 이거 지칭 주의하라고 했어. 어, 사람. In response to infant, infant action. 아기의 행동에 맞춰서 어른들도 반응하더라. 오케이. 다시 어른들은 아기한테 과장을 하고 antic을 뿌려대면서 아기의 반응을 보는데 아기도 자기 행동을 하면 어른들도 그에 맞게 변화가 되고 있다라는 걸 아기가 다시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향은, 자, 이거 일치 문제에서 많이 등장하는 건데 일치에서 주의해야 되는 것은 이 상호작용의 방향. 예? 상호작용의 방향은 어, 양방향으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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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다. 그래서 우리 고이에 맞는 단어로는 mutually가 많이 사용됐어요, 이제까지. 상호의, 서로의, 상호적으로 서로 서로. 자, 마지막 문장에 형광펜 한 번 더 쳐볼게요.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초기 사회 상호작용은 맥락을 제공하고 있는데, 맥락을 제공하고 있는데, 자, 황해를 문맥이라고 쓰고 잡아줬습니다. 맥락입니다. 맥락. 어, 맥락을 제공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고 있냐면 유아들이 쉽게 인식할 수 있어, 그들의 행동에 대한 결과를. 오케이? 그들의 행동에 대한 결과를. 그럼 하고 싶은 말이 뭡니까? 라고 하면 어, 유아들은 초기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자기 행동의 결과를 인식할 수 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되셨습니까? 네, 다음 질문 읽겠습니다. 뭘, 아!
아, 힘들어.
드디어 내 지문을 읽는군요.
다음에 비교는 읽어요.
어?
다음에 비교는 읽어요.
뭐라고요?
아, 진짜. 자, in the course of research on business strategy and the environment까지 묶어보면 in the course of 뭐 하는 도중에, 뭐 하는 과정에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연구하는 과정, 어디에 대한 연구? 비즈니스 전략과 그 다음에 환경에 대한 아, 연구 과정에서 이 미카엘이라는 사람은 뭐를 발견했어? 특이한 패턴을 발견했는데 특이한 패턴을 발견했는데 비즈니스 비즈니스는 뭐 하는 것처럼 보이냐면 seem to be profiting from regulation, 규제로부터 이득을 얻는 것 같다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규제로부터 이득을 얻는 것 같다. 이게 뭔 말이에요? 규제하면 비즈니스가 더 잘 될 수 있다 이 말이야. 오케이? 그걸 조금 더 명확하게 표현하는 게 요쪽 문장이자 주제입니다. 여기다가 형광펜 쳐보도록 하죠.
어디다가요?
He also요. He also부터 ones까지. 왜 자꾸 피다 읽고 자꾸 뺐나?
저 다 썼어요. 네.
자, 뭐를 어, 읽어내셔야 되는 건 뭐냐면 그는 또한 발견했어요. that 이하를. 자, 중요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The stricter regulations were prom prompting more innovation than weaker ones라고 말하고 있는데 더 엄격한 규제가 더 엄격한 규제가 자, prompt prompt가 무슨 말이에요?
참여하다?
에?
는 아니겠죠.
아. 어, 촉진하다.
아, 깜짝.
오케이. 어. 촉진하고 있어. 무엇을? 혁신을 촉진하고 있어. 뭐보다? Than the weaker ones. 자, ones 여기 수일치 주의하세요. regulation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덕이고에서 만약 싸가지 없게 이거 regulation 지우고 was를 만약 썼잖아. 그럼 얘도 one만 써야 돼. 오케이. 요거 수일치 주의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어. 쌤이 고이 때 이거 수일치 틀렸던 기억이 나요. 자, 그럼 하, 하려는 말은 끝났어. 그냥 규제가 있으면 혁신을 촉진시킨다. 이렇게 말하는 게 이 지문의 주장이고 여기 더치가 왜 갑자기 나왔을까요? 왜 갑자기 네덜란드 얘기할까요?
예시.
예시 예시. 문장 끝났어요. 오케이? 그렇다고 안 읽을 수는 없죠. 내신이니까. 어, 수능이었으면 여기서 끝나고 넘어가는 거야. 오케이? 자, 네덜란드 꽃 산업은 Provide an illustration, 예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for many years, 어, 수년간 어, 회사들, 뭐하고 있는 회사들, Holland's world renowned tulip and other cut flowers까지 묶어주시면 분사입니다. 분사. 분사구로 수식을 하고 있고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으로 쓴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근데 홀랜드가 뭐야? 홀랜드?
폴란드?
폴란드?
어, 홀란드.
축구 선수.
그, 그 양반 말고, 엄지윤 말고.
톰홀랜드. 그 스파이더맨.
엘링, 엘링.
톰 홀랜드.
톰 홀랜드. 아, 네덜란드의 이런 뜻입니다. 오케이. 네덜란드의 명성 있는 renowned tulips. 네덜란드의 명성 있는 꽃, 어, 튤립들과 나머지 그 상업용 꽃들을 생산하는 네덜란드 꽃 기업은 were also contaminating. 자, 뭐 하고 있었냐? 이거 contamination인데 황혜림 이것도 뭐 담고 있다 이지랄 써놨던데요. 오염시키다입니다. 오염시키다.
아, 그, 네.
음, 쌤 기억력 써야지. 음. 자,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뭐를? 어, 국가의 물과 토양을 오염시키고 있었다. 뭐로? fertilizer가 뭐예요? 어, 비료.
비료, 비료?
그럼 pesticide는 뭐야?
탈출.
어, 살충제.
가비,
살충제. 요것도 그 여러분 어원으로 좀 공부하시면 pest는 벌레 얘기하는 거고 cide는 kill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스위스.
오케이? 그래서 어, 자기, 나, 죽이다 해서 이게 자살이에요. 이게 suicide.
와,
음.
오케이? 음. cide 하면은 죽이다.
사이드? 사이드 돌면 계속 죽는 거죠?
네.
그죠?
음,
너 사, 사이드 돌 실력 됩니까?
정되죠.
자, 천구백구십일 년, 오, 쌤 태어났을 때, 천구백구십일 년에 어, 네덜란드 정부는 정책을 adopt했어, adapt, adapt 아닙니다. 이거 헷갈리지 마. 오케이? 우리 저번에 배운 건 adapt. 적응하고 조정한 거, adopt는 채택한 거. 알았지? 자, 정책을 채택했는데, 아, 뭐 하도록 고안된 정책이야? Pesticide use in half by two thousand. 자, 뭐 하도록 고안이 됐냐면, 컷이라고 하는 건 여기선 줄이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줄이려고 했어. 무엇을 줄였어요? 살충제 사용을 반으로 이천 년까지 줄이고자 하는 정책을 채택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 고리라고 하는 건 여기 봐봐. 어어 돼 있잖아. 이 policy를 설명해주는 부연 설명입니다. 오케이? policy를 설명해주는 건데 그 목표가 뭐지? 결국 성취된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자, 여기서 일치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일치 주의하세요. 일치 어떻게 나오냐면 그 정책은 실패했다. 그러면 제대로 안 읽은 학생들 어떻게 하느냐? 어? 지문에 언급이 안 됐으니까 틀렸네. 하지만 여기 성취했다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 오케이? 음.
오늘은 후참잘을 시켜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은현장?
어?
은현장?
은연
사기의 신.
힘든 날엔 치킨을 먹어야 되거든.
치킨만 먹어요?
어? 어.
치킨만 먹어요?
대신 두 마리 아니면 안 먹습니다.
와.
아이디시.
어, 비에이치씨 이런 거 안 먹어요. 두 마리가 아니라서.
근데 후참잘은 적어.
어?
후참잘은 적어요. 후참잘은.
후참잘?
조그만한 박스여가지고
두 마리 시킨데
어. 아, 두 마리 먹어야 돼, 두 마리.
양이 너무 적어.
그래서 쌤 제일 싫어하는 곳, 교촌.
와인.
그런 병아리를 팔고 자빠졌어, 싸가지 없이. 자, 어찌됐건. 자, facing increasingly strict regulation. 자, 점점 더 엄격한 규제를 맞이하면서, 엄격한 규제를 맞이하면서. 근데 이 뒷부분 만약에 빈칸 뚫었다라고 해서 여러분 당황하지 말아 주셔야 되는 건 아까 위에서 주제 뭐라고 했지? 규제를 통해서 혁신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잖아. 그러면 규제를 맞이하면서 뒷문장 안 읽어봐도 그 기업은 혁신을 만들어냈을 것입니다. 라는 문장으로 연결하시면 되는 거예요. 김민지 했음, 박성준이 했음. 음. 자, 볼까요? Greenhouse growers. 자, 이 온실 재배자들은, 온실 재배자들은 깨달았습니다. 뭐를 깨달았냐면 그들이 had to develop, 개발해야 된다라는 것을, 새로운 방식을 개발해야 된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new method 위에서 아까 무슨 단어로 한 단어로 축약할 수 있어?
어꿀?
Innovation, innovation.
혁신, 혁신.
어, 혁신. 자, 뭐라고 하셨습니까, 채건이?
저 이노베이션.
어꿀이요.
어굴. 점점 더 멀어져 가네요, 전교 일 등과. 자, if they were going to, 그, 그들이 뭐 할 것이라면, maintain, 유지할 것이라면, 무엇을? product quality, 상품 질을, 살충제를 덜 써서 유지할 것이라면 혁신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뭐 했다? 혁신 만들어냈다. 요거야. 알았지? 자, 그래서 in response, 그 반응으로 그들은 shifted, 바꿨습니다. 어디로 바꿨냐면 cultivation method. 뭐? 재배 방식 바꿨어. 그 재배 방식이 뭐냐면, 자, 여기 that절은 여러분들 어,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보셔도 돼요. that절은 뭐냐면 그냥 이렇게 메모해 놓자. 혁신 방법이 뭔지를 설명했다. 이 정도로만 읽어주시면 되고 이 해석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걸 여기서 시험 내고 싶으면 쌤들은 어떻게 해서 문법밖에 안 내겠죠. 오케이. 자, 물을 물을 순환시키는 재배 방식으로 전환했습니다. 어떻게? 폐, 어, closed loop라고 하는데 폐쇄 루프 시스템을 사용해서 물 순환시키는 방법. 그 다음에 여기 that절에 그대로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that절에 들어오고 있는데 뭐 하고 있어? 어, 꽃들을 키워요. 어디에서? In rock wool substrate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어, 암모 배양판.
뭐.
뭐 그렇다. 근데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문법도 어려운 거 없지. 문법도 어려운 거 없다라는 건 뭐 굳이 굵어서 시험 낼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알겠어? 중요한 문장 아니기 때문에 해석하면서 그냥 이게 뭐야? 할 게 아니라 아, 이렇게 혁신했구나, 이 정도로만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여기 만약에 시험 때 해석 안 되면 혁신 무언가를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알았지? 자, the new system. 자, 그 새로운 시스템은 여기 동그라미 치시오. Not only but also 나오네. Not only but also입니다. Not only but also. 자, 그것은 뭐 했을 뿐만 아니라 reduce, 감소시켰을 뿐만 아니라 뭐 공해를요. 자, 환경 목적에 대한 그 어, 다시 환경으로 방출되는 공해를 줄였을 뿐만 아니라 또 뭐 했다? 수익도 증진시켰습니다. 수익도 증진시켰다. 뭐함으로써? By giving companies, 회사들에게 더 많은 control over growing condition, 재배 조건에 더 많은 통제권을 부여함으로써. 이해됐나? 자, 마지막 문장에 하는 건 뭐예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성공했고 사업 성공했고. 오케이. 그럼 다시 말해서 결론은 뭐였어요? 규제로부터 사업의 수익성이 올라갔습니다. 라고 아까 그 문장 다시 한번 대답하시면 된다. 이해되셨죠? 자, 질문이 안 어렵죠? 시간이 좀 애매한데요.
아니요.
사십오 분.
애매한데요.
아, 저희 그 단어 이제 그것도 있어가지고 딱 끝내면
아,
아, 맞아.
괜찮을 거.
더 가면은 저 이십육 거요.
그럼 우리 유월 육 일에 나오는 걸로.
예?
왜요? 아,
유월 육 일에 나, 나오기 싫어?
네.
아니요.
아, 집이 너무 멀어요.
아이.
지금 멀면 너 줌으로 수업했으면 그 아프리카.